여러분, 집안의 흉함을 막는 수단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네, 불행이 생기는 것을 막는 수단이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의 집은 어떠하신지 꼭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면입니다. 여러분, 우리 풍수학에서는 불행이 생길 것을 막는 수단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를 비보풍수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비보의 대표적인 사례가 과거 서울이 풍수적으로는 더없이 좋은 곳이었지만 관악산의 화기가 강하고 또 지형 역시 불에 아주 취약한 곳일 수밖에 없었기에 해태를 남대문, 즉 광화문에 세웠던 것이고, 또 국내 대기업인 모 그룹 역시 수해 기운이 너무 강한 터에 세워진 그룹 사옥으로 인하여 그 사옥 입구에 어마어마하게 큰 대형도를 가져다 둔 것입니다. 네, 실제로 부자들의 집에는 이런 비보가 없는 곳이 거의 없어요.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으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집에서 생길 수 있는 온갖 불행을 막는 비보, 즉 수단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대표적인 비보 풍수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다면 소나무를 곁에 두시고 또 소나무를 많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행복과 번영을 얻고 싶다면 좋은 그림이나 글씨를 벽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 물론 그림이나 글씨를 어떻게 거는지 그리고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네, 그 영상 꼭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가족 간에 화목하고 다툼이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가족 사진을 거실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 네, 이것이 대표적인 비보 풍수이고 이는 과거뿐만 아니라 현대 거의 모든 부잣집들에서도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두 번째로 집이 좁다면 거실에 반드시 이것은 두세요. 여러분, 집이 좁으면 거의 대부분 화기가 아주 강한 집이라고 우리 풍수에서는 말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좁은 집에서 답답함을 느끼는 건 역시 이런 것과 무관하다고는 할 수 없는데요. 이런 집에서는 무조건 실내에 많은 것을 두지 않고 또 정리정돈을 잘하여 가능한 넓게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며 기본 수단입니다. 그리고 이런 집에서는 가능한 거실에 철제로 된 물건을 많이 두어 화기를 조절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런 집은 가죽이나 천으로 된 푹신한 소파보다는 철제 소파가 좋으며 또 테이블도 가능한 투명하고 시원한 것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 이것이 어려우시다면 꼭 철제로 된 물건 하나는 거실에 두시도록 하세요. 물론 이런 집은 거실에 컴퓨터나 TV가 있는 것이 아주 좋으며 정말 웬만해서는 거실에 대형 거울을 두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에이, 전에는 거실에 전신 거울 두시라고 하셨잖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여러분, 풍수는 상황에 따라 모든 것이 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런 좁은 집은 화기가 강한 집이라서 화기의 집약체인 전신거울이 좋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네, 이런 집이라면 전신거울 꼭 방으로 옮기시도록 하세요. 세 번째로 집이 높은 곳에 있다면 현관에 꼭 이것을 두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집이 고층이거나 산지이거나 높은 곳에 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무조건 그 집은 토행의 기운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런 집은 수기가 강하고 목기가 아주 강하니 그 집은 재력의 기운이 강하고 번영의 기운 역시 강한 집이라고 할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그 기운이 오래도록 지속되기가 어려우니 그 기운이 휘 꺾이기 쉽다는 것이죠. 하여 이런 집은 항상 작은 화분들이 많이 있는 집이 되도록 만들어야 하며, 또 집안에 걸리는 그림도 산이나 들의 그림이 좋다는 것이죠. 네, 펜트하우스 같은 곳에 황금색의 물건을 많이 두는 것이 바로 이런 비보인 거예요. 특히 이런 집이라면 검은색은 아주 좋지 못합니다. 네, 가능한 검은색의 물건은 최소한으로 두는 것이 좋은 비보 풍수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 집이 북향이라면 주방에 꼭 이것을 두십시오. 여러분, 집이 북향이면 화기가 아주 약하고 수기가 아주 강함을 의미하는 집입니다. 네, 이런 집에서는 무조건 거실에 전신거울이 있어야 하며 또 화기를 상징하는 것이 같이 있으면 좋다는 것이죠. 물론 북향의 집에서 주방이 가장 중요하면 풍수를 웬만큼 아는 사람이라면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맞습니다. 집안에서 화기가 드러나는 유일한 곳이 또 주방이기에 그곳의 형상 유무에 의해 이 집이 불행해질 집인지 번영해질 집인지가 갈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네, 이런 집은 무조건 주방 화구 근처를 꼭 신경 쓰세요. 물론 이곳의 청결함은 필수이고 또 이곳의 단정함은 집안의 성패가 나뉘어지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집은 절대 주방 화구 근처에 개수대가 있으면 안 되지만 혹시 이렇게 된 집이라면 무조건 주방 개수대 앞에 작은 미니 화분을 두시고 이를 통해 화기를 살려주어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로, 어느 집이든 오행은 다 있어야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목오행은 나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화오행은 불을 의미하고 붉은색을 의미합니다. 또 토행은 황색이며 흙을 의미하고 금오행은 흰색이며 철제 물건을 의미하며 그리고 수오행은 물을 의미하고 검은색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실에 앉으셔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보인다면 여러분의 집은 분명 번영할 집이고 또 풍수적인 문제점이 없는 다 갖춰진 집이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절대 불행이 생기지 않을 집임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기본이 없는 집은 사실 풍수적인 처방이 잘 먹히지 않는 집인 것입니다. 네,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집 거실에 앉으셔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보이도록 만들어 두십시오. 여섯 번째로, 집에서 물이 많이 보이면 이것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물은 돈이요 재력을 의미합니다. 물론 현대에는 큰 도로도 수호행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의 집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인다면 이미 금전적인 풍요로움을 누릴 요건을 충분히 갖춘 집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이 동양학은 너무 많아서도 안 되고 또 너무 적어서도 안 된다고 말을 하는 학문입니다. 맞습니다. 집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신다면 절대 거실에는 수족관이 없도록 하시고, 그리고 무조건 집에는 아주 작은 미니 화분을 몇 개는 가져다 두시도록 하세요. 이렇게 되면 절대 돈이 여러분을 외면하는 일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물이 전혀 보이지 않는 집이라면 거실에 화분이 있어 득될 것이 전혀 없겠죠. 네, 이런 집은 오히려 거실에서 물이 보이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십시오. 일곱 번째로, 집에서 산이 많이 보이면 이것을 무조건 두십시오. 여러분, 집에서 산이 많이 보인다는 것은 성장의 기운은 강하나 안정의 기운이 약하여 늘 의욕만 많고 생각만 많고 실행이 부족하다는, 또 지속해 나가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이런 집은 무조건 거실에 물을 상징하는 무엇인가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네, 무엇이든 좋습니다. 특히 검은색의 물건을 집안에 많이 있도록 만드세요. 대신 절대 어두우면 안 됩니다. 네, 집안을 항상 밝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십시오. 여덟 번째로, 집에 앞이 막힌 곳이라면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풍수에서는 막힌 곳을 가장 해롭다고 말을 합니다. 네, 묘를 써도 그늘에 쓰면 안 되고 집을 지어도 그늘에 지면 안 된다고 말을 하는 것이 무엇이든 막힘이 없도록 만들라라는 말인 거예요. 만일 여러분의 집이 뭔가로 막힌 집이라면 항상 밝게 환하게 생활하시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네, 이런 집은 벽지를 써도 흰색처럼 밝은 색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또 집안에 있는 가구 역시 밝은 것이 좋다는 것이죠. 네, 이런 집에서 어두움은 의욕을 꺾고 또 의지를 막아서 뭐든 하지 않으려는 가족들을 만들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